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유튜브 프로그램 중에서 제가 해봤던 것 중에서 가장 호응이 좋았었던 건 패널이 나왔을 때가 아닌가 싶어서 오늘은 두 가지 새로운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 절친, 제가 제일 존경하는 투자자 중에 한 분인 피트황님을 모시고 여러 가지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또 하나는 얼굴을 한번 보여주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훨씬 더 신뢰감을 주지 않겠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받아들여서 드디어 이렇게 유튜브 스튜디오에 와서 촬영하는 새로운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질이야 당연히 좋아지겠지만 어떻게 볼까요? 좀 신뢰감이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피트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피트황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피트님을 모시고 이야기해보고 싶었던 가장 핵심적인 주제는 바로 피트님이 쓰신 책이었어요. <laughs>
아, 네.
여러 가지 이 좋은 경사들이 최근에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뭐 가장 큰 경사야 당연히 성과가 좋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올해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축하할 것은 이렇게 나와 있지만 피트님이 쓰신 배당주 투자에 대한 책이 드디어 무려 11쇄를 찍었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게 돼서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네.
느낌이 어떠세요?
덕분입니다. 덕분입니다. 네. 그 처음에 책수로 이제 홍 박사님 찾아뵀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 그때도 아, 쓸까 말까 쓸까 말까 하는데 홍 박사님 야, 써 이렇게 하셨던 이제 그때가 생각이 나서요.
<laughs>
예, 옛날 생각이 나서 되게 감회로운데 일단 그때까지만 해도 책이 잘 될지 안 될지 알 수가 없었는데 그래도 지금 이렇게 승승장구한 건 다 홍 박사님 덕이 아닌가. 네, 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계셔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laughs> 하여튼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아, 이 대목에서 다시 한번 박수.
예.
<laughs> 참 이 그 경제 금융서 시장이 되게 어렵거든요.
네.
저도 뭐 이번에 50대 사건으로 보는 돈의 역사를 그 상반기에 내놓고 그 성과 평가를 한번 이렇게 출판사분들, 다른 출판사분한테 들었어요.
아, 네. 네.
그랬더니 장하준 교수님이 쓰셨던 책 예전에 썼던 그 경제학 교과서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책 이후에 이런 순수한 또는 경제 경영 분야의 국내 저자책으로는 거의 그 이런 경우를 자기들이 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길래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아니 그렇게 책이 안 팔리나? 그 책이 나온 지가 꽤 됐는데 제 책이 뭐 많이 팔렸다 그러지만 사실 종합 베스트 1위도 한번 못 해본 책인데 그게 왜 이렇게 했나요?
네.
그랬더니 일단 그분이 재밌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도서시장에서 20대와 30대 여성만큼 중요한 독자층이 없는데 예, 그 20대와 30대 독자층들이 좋아하시는 게 소설, 순문학과 에세이를 굉장히 좋아한대요.
아, 그럼요. 네. 압도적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또 독자층으로 대두되시는 분이 40대랑 50대 여성분들인데 <laughs> 그분들은 또 자녀 교육용 책들을 많이, 아동도서 주문을 되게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네네.
그래서 저한테 이야기하시기를 20, 30대 여성분들 사이에서 홍 박사님 인기는 그렇게 별로 없는 편에 속하는데 이 책이 잘 팔게 된 것은 아무래도 원래 제 책을 조금 읽었던 20, 30대 남자 독자들의 50대 여성, 그래서 50대 여성은 자녀들에게 이 책을 사줘서 일종의 사회탐구 영역 <laughs> 교과서 보조제로 쓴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음. 네네. 네.
그런 면에서 보면 피트황 선생님 책은 사실 아까 이야기했던 20, 30대 재테크 관심 많은 남자들을 꽉 잡았다 이렇게도 감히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네. 네. 네. 네.
그 독자의 외연이 조금씩 확대되고 있다는 측면에서 보면 11쇄라는 게 상당히 큰 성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네. 전 온 만큼 다 온 게 아닌가.
<laughs>
네. 요새 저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출판 시장 보면 아, 남자들이 정말 책을 안 읽는구나. 네. 네. 그 남자들이 정말 책 안 읽는 거고요. 그 다음에 30대, 40대 남자들 같은 경우는 재테크 관련된 서적 위주로만 사고 일반 경영 경제는 생각보다 잘 안 읽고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책을 보면서 느낀 게 홍 박사님처럼 교육과 관련된 뭐 자녀 교육이나 교육과 관련된 콘텐츠 쪽에서 경제 경영이 확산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젊은 여성들 직장인 초년생을 어떻게 할 거냐. 특히 요새 보면 뭐 땡땡년이 온다라든지 뭐 이런 것처럼 사회에 이제 막 들어오는 사람들의 시선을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저도 뭐 그런 부분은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아, 예, 그 책 유명하죠, 요새. <laughs>
그래서 홍 박사님 쓰시서 베스트셀러 된 거 보고 저도 많이 벤치마킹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11쇄가 많이 좀 달라졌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조금 홍보 좀 하시죠.
아, 네. 아, 많이 안 달라고 조금 달라졌습니다.
<laughs>
조금 달라졌는데, 그때 일단은 제가 이게 처음 혹시 앞으로 나는 내가 투자를 열심히 해서 기록을 열심히 남겨서 나중에 책을 한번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들어두시면 좋은데요.
오.
출판사에 처음에 이제 이런 첫 책을 쓰고 상대적으로 경력이 좀 짧은 사람이 출판사랑 컨택을 하면 아무래도 출판사의 편집 방향이나 이런 거에 좀 휘둘릴 수밖에 없어요. 특히 마케팅이나 이런 것들 휘둘릴 수밖에 없어서, 저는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표지에 얼굴도 안 드러내고, 그러니까 표지에 뭐 치과의사라는 투자자라는 건 좀 매력적인 포인트이긴 한데 표지에 얼굴이 드러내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것도 아닌 상황이라서 좀 드러낼 수 있는 포인트를 좀 만들어 달라고 이제 그 편집 과정에서 이제 마케팅 포인트로 계속 했는데 싸우고 싸우고 싸웠어요.
그건 어쩔 수 없죠. 예.
그러니까 내용에서는 절대 안 넣겠다.
라고 하니까 내용을 제외한 부분은 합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합의사항이 두 개 뭐냐면 일단 배당 고지서를 절대 올리고 싶지 않은 배당 고지서를 하나 이제 오픈해야 된 그런 상황이 하나 있었고요.
아,
두 번째가 이제 표지에 3년에 6배 벌었다 이런 코멘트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굳이 그런 표현을 쓸 필요가 있나라고 했는데 의외로 그런 걸 보고 이제 처음 서점에서 지나가다가 그런 걸 보면 이렇게 눈에 띄어서 집는 분들이 꽤 있으니까 그렇게 하자 그래서 그걸 두 개를 양보를 안 하면 내용이 이제 손을 댈 것 같아서 양보를 했는데 이제 10세 정도 갔으니 출판사랑 잘 이야기해서 요 내용 이제 원하는 만큼 얻으셨으니 조금 손을 보십시다라고 해서 이제 좀 그 내용을 실제적인 내용이나 좀 평이한 내용으로 좀 바꿨어요. 출판사도 이제 원하는 걸 충분히 <laughs> 얻었기 때문에.
아우, 11쇄면 뭐 대박이죠.
네. 네네. 그런 게 하나 있고 실제적인 내용 부분은 이제 출판사랑 협의를 해서 얼마나 바꿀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 그래서 많이 바꿀까 적게 바꿀까 했는데 많이 바꾸는 경우는 완전 개정판이 되는 건데 출판사 입장에선 개정판 좋아하죠. 네, 싫어할 이유가 없죠. 이제.
개정판 내면 다시 또 그 고객에 대한 모집 효과가 있으니까.
네. 네. 그랬었는데 고민을 하다가 일단 이번에는 요런 내용들 먼저 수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홍보, 이제부터 홍보입니다. 이제 제 책의 사장에 보면 신용잔고 oscillator라고 있는데 홍 박사님 아시잖아요.
아, 그 아주 유명하죠.
그래서 홍 박사님한테 계속 자문을 구하면서 이 지표가 괜찮은지 알아보는 거였는데 그 내용이 드디어 이제 미래에셋 HTS에 들어갔어요.
아, 그 정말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 증권거래 시스템을 HTS라고 부르죠.
네네. 네, 홈 트레이딩 시스템인데 그래서 네, 거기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10세 찍고 나서 그게 나왔기 때문에 11세 할 때 그 내용을 바꿔야 됐어요.
네. 아, 대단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내용을 바꿔야 되는 김에 앞에 요 표지랑 이건 좀 바꾸자라고 했던 게 있고,
아, 이 책 표지도 바뀌었군요. 저는 이거 참고로 1쇄입니다.
네네, 1쇄는 오타도 많이 있습니다.
<laughs>
1쇄는 기념비적인 책이죠. 그래서 HTS 설명하는 법, 접근하는 방법을 넣고, 그것 말고 뒤에 이제 최근에 이제 신용잔고 oscillator가 금융위기 때만 아니라 평상시에 갑자기 급락이 오거나 뭐 그런 변화가 생길 때도 네, 네.
아우, 2019년 뭐 7, 8월은 잊을 수 없죠.
네, 효용성이 있는지 특히 이제 제가 8월 중순경에 지금 원고를 추가 작업을 한 거라서 그때 7월, 8월에 이렇게 급락하는 상황에서 신용잔고 oscillator에서 유의미한 신호를 보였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다뤘는데 나름 의미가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네, 그런 거 한번 챙겨보시라고.
아우, 친절하십니다.
그래서 아마 이미 책을 사신 분들은 그냥 지나가다가 서점에서 아, 바뀐 내용 있다던데라고 한번 좀 체크해 보시면 괜찮은 그 정도의 내용으로 살짝 업데이트 서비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홍보 꽤 길죠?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궁금했던 거 조금 여쭤봐도 되는데, 작년에 물론 뭐 어디든 그랬는데 작년 주식시장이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네.
예, 피트님도 힘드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올해는 배당주나 이런 쪽 성과들은 어떤가요?
네. 배당주는 작년에는 좀 안 좋았죠. 작년에는 다 안 좋았죠.
아니 뭐 좋은 스타일이 있었나요? <laughs>
그리고 올해는 이제 올해 주식시장을 꾸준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올해 연초에 단기 바닥을 찍고 한 3월, 4월까지 반등을 많이 했었는데 그 당시까지만 해도 배당주는 조금 조금씩 반등을 했고 아마 이익을 잘 내고 배당 꾸준히 잘 주는 회사들은 반등을 했어요. 물론 바이오가 엄청 많이 반등하면서 이제 지금 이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긴 한데 그랬다가 지금 최근에는 이제 좀 다시 조정을 받고 했는데 상대적으로 확실히 덜 빠지긴 덜 빠져요. 배당 잘 주는 회사들이 확실히 덜 빠지구나. 그래서 수익은 많이 안 나도 힘들 때 조금 덜 힘들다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네.
그게 결국 국채 시가 배당률 이야기로 연결되는 거겠죠?
네. 네. 네, 네.
잠깐 이야기 좀 해주시죠.
아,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이야기 국채시가 배당률 설명드리면서 홍 박사님께 나중에 또 질문 드릴 내용도 매크로 관련된 질문도 많은데요.
아, 저한테요? <laughs>
그래서 국채시가 배당률에서 금리가 1% 지금 한 1.3까지 올랐는데 8월까지만 해도 1.1 뭐 이렇게 1% 깨진다고 다들 이야기를 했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국채시가 배당률은 배당 수익률을 국채 3년 금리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배당에 대한 가치는 상대적으로 커진다.
뭐 1% 깰 줄 알았죠.
그러니까 배당 메리트는 커진다라는 접근이었고요. valuation 측정 방법도 좋긴 한데 이게 트레이딩 할 때 심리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게 금리가 내려가면 주가가 떨어지고 금리가 떨어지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약간 속된 표현으로 이렇게 쫄아가지고 이제 일단 던지고 보는 수가 있는데 네네.
패닉이었죠. 뭐 7, 8월은 아우 신용잔고가 그렇게 주는데요. 뭐.
국채시가 배당률 관점에서는 이제 이게 금리가 떨어지니까 주가도 약간 떨어지고 금리도 떨어지니까 국채시가 배당률 계속 올라가니까 메리트가 커졌죠.
아우 배당주 투자 매력이 뭐.
그래서 주변에 이제 제 책을 읽고 저랑 피드백 하시는 분도 그렇고 마찬가지지만 대부분은 이제 그 7, 8월 조정장 때 추가로 매수하신 분들도 많았고요. 아니면 최소한 던지지 않고 버티신 분들도 많으셨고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네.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네, 은행주를 많이 사셨다고, 예.
<laughs> 예, 은행주를 좀 샀습니다.
네네. 말씀드린 은행주도 되게 매력적인.
아, 그런 거보다 저는 원래 모 연금 있을 때 이코노미스트들이 오만 거 다 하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이제 은행업종 담당 업무를 한 적이 있었어요.
네.
그러면서 주요 은행들 다 방문해보고 또 경영자들도 만나보고 제가 또 공부해서 보고서도 많이 쓰고 하는데, 우리나라 은행들이 물론 되게 어려워지고 있는 건 사실인데 이 은행이 주는 배당 수익률의 매력에 비해서 은행이 앞으로 경영이 나빠져서 배당을 크게 공격적으로 막 삭감할 거냐 이런 쪽에서의 징후를 발견하기는 좀 어렵더라라는 생각이 들어서, 특히 최근에 뭐 DL 땡땡 사건 등으로 인해서 <laughs> 몇몇 은행들이 되게 어려워질 수도 있고 소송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 알지만, 사실 그 파란 잔액 자체가 은행의 자기 자본이나 은행의 시가총액에 비해서 너무 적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럴 때는 추문에 사라, 그런 입장에서 좀 매매한 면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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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역발상 배당 투자 전략 이쪽으로 명명할 수 있는, 네, 요렇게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가 배당 수익률도 많이 봤습니다만. <laughs> 저 하나 이야기 조금 더 드릴게. 이제 제가 켈리 라이트의 책 절대로 배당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라는 책을 번역했잖아요.
네. 아, 네, 좋은 책입니다. 네.
그 책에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이제 그 배당 수익률들이 앞으로 계속 올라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기업이 이 돈을 잘 버는가를 봐야 되지만 두 번째는 사실 주주 구성을 봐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되게 잘 담겨 있었고, 우리나라가 특히 14, 15, 16년에 우리 피트님이 책을 쓸 때죠.
네.
그때 배당 투자의 성과가 굉장히 좋았고 또 켈리 라이트의 그 전략을 한국에 적용해서 제가 켈리 라이트를 모방한 배당주 성과 지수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었는데 2013년부터 시작해서 16년까지 너무나 좋은 성과가 났는데 문제는 17년부터 좀 부진하더라라는 거죠.
네, 네. 네.
물론 이제 17년 부진한 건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주가가 너무 급등할 때 배당주 잘 못 따라가는 거 우리 다 아니까.
네. 네, 네.
근데 18년에 주가 급락 국면에도 배당주가 그렇게 잘 방어를 못하는 걸 보면 결국 이거 배당 관련 소득세제 바로 초이노믹스가 어떻게 보면 사실상 무력화됐잖아요.
네. 아, 네,
없어졌잖아요.
네, 네.
그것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딱 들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좀. 아, 세금 이슈를 지금 몇 가지가 있었는데 지금 질문하신 거를 두 개 정도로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세금 관련된 부분을 보면 우리나라는 배당 관련된 세금이 너무 가혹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이제 그 회계나 재무제표를 좀 배우신 분들은 이미 당기순이익 할 때 세금을 한번 내는데, 네, 또 이제 배당세를 내는데 일반 사람들은 이제 15.4죠.
그렇죠. 이중과세죠.
15.4를 생각하시겠지만 일반 대부분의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종합과세를 되기 때문에 2천만 원 넘어가면 배당으로 그걸 한번 맞아보면, 예, 국가와 동업을 하는구나, 예, 반땡을 하는구나 이런 비슷하게.
금융종합과세에 걸리죠. <laughs> 2천만 원인가요? 그래서 법인 사업자로 많이 가시죠.
네네. 그래서 배당금이 크면 법인을 하긴 하는데, 그래서 일단 세금이 좀 특히 요새 리츠에 관련돼서 과세특례 분리과세하는, 특히 분리과세가 좀 강력한 건데 그런 걸 하는 거의 입장에서 이제 배당 투자가 아무래도 좀 상대적으로 좀 덜 그거반 인기를 덜 끄게 된, 특히 투자금이 투자가 잘 되면 투자가 늘잖아요. 그러니까 늘면 배당주 투자를 조심하게 되는 그런 역사열이 좀 생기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홍 박사님이 번역하신 스타일 투자 전략에서 이제 그런 힌트를 좀 저도 찾으려는 노력을 했었는데요. 한 15년 정도까지는 아무래도 내수 배당주 쪽에서 성과를 잘 내다가 이제 그 다음에서 좀 반대 상향을 넘어간다거나, 2018년 같은 경우 다 때려 맞았으니까 할 말은 없긴 한데, 이제 요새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 이런 특징을 나타내는지 스스로 좀 공부하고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요. 또 다음 홍 박사님 또 좋은 기회 있으면 홍 박사님이 책을 직접 번역하셨기 때문에 좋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또 여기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참 세금 이슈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특히 리츠 관련해서는 활성화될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좀 들더라고요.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리츠가 분리과세 됩니다. 그래서 따로 세금 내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게 종합과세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굉장히 중요하고 또 최근에 이야기가 뭐 이번에 이제 내년은 안 할 것 같은데 종합과세 기준을 2천만 원에서 1,000만 원으로 내린다라는 그런 이야기까지 또 전번에 봄에 한번 나왔어서 이 증세의 기류가 금융시장이 굉장히 부정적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리츠에 대해서 최근에 관심이 높아지고 또 해외 투자를 그렇게 어차피 세금 낼 바에야 차라리 감세해주기 시작한 저 미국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냐.
큰 겁니다. 네. 네. 네.
이런 이야기들, 거기는 capital gain tax가 있는데 <laughs> 그죠? 아무튼 그런 이야기가 나오게 된 이유가 아닌가 싶고요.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뭐 피트님 요새 최근에 이 질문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최근 주가가 많이 하락하고 시장금리가 떨어지는 바람에 국채 시가 배당률 입장에서 본다면 투자할 종목들이 많이 늘어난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혹시 배당주 투자의 본진이라 할 수 있는 미국 배당주 투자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한데요.
네. 일단 개인적으로 미국 배당주 투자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업력도 긴 편이고 배당에 대한 자본주의적인 이해도나 시장 이해도가 높은 편이라서 이제 투자하는 입장에서 좋은데요. 뭐 다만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기본적인 건 이제 정보를 한국 투자 입장에서 한국 기업보다 정보를 구체적으로 얻기가 좀 어렵다는 게 단점이긴 하나, 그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미국 배당주는 메리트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긴 호흡의 관점에서 저는 아직 적극적으로 미국 배당주를 하고 있지 않지만 계속 관심을 가지고 접근을 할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다만 이제 지금의 인기는 좀 과도한 측면이 있다라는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은 게요. 특히 미국 주식이 요새 좀 과도한 인기를 끄고 있는 게, 이게 홍 박사님한테 이제 다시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이거 어떻게 보세요? 왜냐하면 매크로 지표상 제 입장에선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홍 박사님 어떠신지 궁금한 게, 보통은 위험 자산인 주식 같은데 인기를 끌게 되면 보통은 달러가 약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잖아요.
음.
정크 본드 스프레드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달러가 약세를 보이는 성향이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을 사는 사람들은 안정성이 높은 반면에 미국 주식이 오를 때는 달러가 약세기 때문에 환손실이 같이 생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미국 주가든 배당주도 오르는 대신에 환손실이 생겨서 적당하게 오르는, 그리고 이제 오히려 이제 지금처럼 뭐 올해 뭐 7, 8월 있었던 것에서 조정이 있을 때는 이제 주가가 떨어져도 환율에서 방어가 되는 식으로 해서 확실히 안정하게 되는 흐름을 보이긴 한데, 최근 한 1, 2년은 좀 안 그런 것 같아서 오히려 이제 더 인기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드는데, 어떻게 제 생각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맞습니다. 네. 그 환과 주가 상승의 차익에 배당까지 노릴 수 있으니까 최근 1, 2년간 미국 배당주에 대한 선호가 높아지는 건 당연한 일이다.
네, 네, 네.
일단 이거는 먼저 전제하고요. 이제 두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최근 들어서서 미국만 금리를 인상했다라는 게 저는 두 번째 이유라고 생각해요.
음,
일반적으로 미 증시가 강세를 보일 때 달러가 약세를 보이는 게 일반적인데, 물론 달러가 약간 약세를 보이다가 다시 지금 강세잖아요.
네.
결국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이유는 다른 나라 비해 가지고 미국이 성장률이 높고 실질금리 수준이 높아져 버리니까 결국 미국 자산의 실질 기대 성과가 높아지는.
네. 네.
그래서 미국 달러를 결정짓는 첫 번째 요인은 우리 피트님이 잘 이야기하신 것처럼 정크본드 스프레드를 비롯한 어떤 가상금리의 동향들, 위험 자산에 대한 어떤 선호 깊이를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라면, 이제 두 번째가 저는 그 나라의 실질 기대 성과, 실질 기대 수익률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다른 나라는 전부 마이너스 금리 또는 제로 금리로 가고 있는데 비해 미국만 이번에 인하를 했다 해도 1.75%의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 1.6%니까 아직도 실질금리 플러스거든요. 결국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이렇게 실질금리 플러스인 나라가 세계적으로 잘 없다 보니까 이 자산에 대한 성과에 대한 기대라든가 이 자산에 대한 선호가 높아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하고, 저 역시 작년에 여러 강의를 다니면서 제일 좋아 보이는 자산이 뭐예요? 어떤 분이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미국의 모기지 채권 사시는 게 최고 좋아 보인다. 그때 5%대였어요.
음.
30년 만기 모기지가. 그러니까 이게 주식 투자할 이유가 없거든요. 사실 5%를 30년간 고정금리로 내가 받을 수 있다면 주식 투자 안 해도 된다는 사람들 지금 뉴 노멀에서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영향이 좀 크지 않았나 싶고, 마지막으로 피트님 말씀하신 것처럼 배당주에 대한, 미국 배당주에 대한 선호가 이렇게 높아지는 것들은 일단 조금 경계할 필요도 있다라는 말씀에도 어느 정도 동의하게 되는 게, 갑자기 너무 쏠리는 것 같다.
네.
예, 그리고 더 나가서 미국이 아무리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고 높은 금리를 기록하고 있다 그러지만 거꾸로 이야기하자면 주식 가격이 이렇게 오르면 배당 수익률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네.
결국 이런 측면에서 우리들이 좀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는 전적으로 공감하는 바입니다.
아, 네.
오늘은 피트황 선생님의 책, 배당주 투자에 대한 책을 오늘 한번 소개해봤고요. 이 책이 저 개인적으로 상당히 추천한 보람이 있는 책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 면이, 일단 이 책의 내용 자체가 굉장히 건전했고 좋았던 데다가 더 나가서 이 책이 담고 있는 게 나 이렇게 해서 돈 벌었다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가를 또 담고 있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좋은 주식 투자 서적들 중에서 모범이 되는 책이 아니었나, 이런 측면에서 추천하게 되었고요. 더 나아가서 이번에 피트황 선생님이 11판에서 사실상의 개정판 같은 수정을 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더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피트황 선생님을 모시고 배당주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수고해주신 피트황 선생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며 이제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